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Ali Car Reviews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모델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허머 모터홈입니다. 전통적으로 강력한 오프로드 이미지와 터프한 디자인으로 유명한 허머가 이번에는 모터홈이라는 새로운 콘셉트를 선보였습니다. 과연 이 차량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허머 모터홈은 첫인상부터 압도적인 크기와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엘이디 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허머 특유의 각지고 강인한 라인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모터홈답게 차체가 확장되어 있으며 측면에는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와 전동 슬라이드 아웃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주차 후 내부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기본 탑재되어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시 전기 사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허머 모터홈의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운전석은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고 음성 인식과 무선 업데이트가 지원됩니다. 모터홈 공간은 프리미엄 가구와 마감재로 꾸며져 있으며 사 인 가족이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크기를 제공합니다. 풀사이즈 침대, 가죽 소파, 전동 조절 가능한 테이블과 같은 편의시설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방에는 인덕션 레인지, 스마트 냉장고, 전자레인지가 있으며 욕실에는 샤워부스와 세면대, 그리고 최신식 화장실이 완비되어 있어 이동식 주택의 개념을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성능 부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허머 모터홈은 전기 powertrain과 하이브리드 옵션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전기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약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짧은 시간에 많은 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와 가솔린을 동시에 사용하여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거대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서스펜션 시스템이 뛰어나 오프로드 주행뿐만 아니라 고속도로에서도 안정감 있게 달릴 수 있습니다. 특히 모터홈 특성상 무거운 하중을 감당해야 하는데 허머의 강력한 파워와 견인 능력 덕분에 트레일러나 추가 장비를 연결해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허머 모터홈의 기본 모델은 약 이십만 달러 선에서 시작하며 옵션과 맞춤형 사양을 추가할 경우 이십오만 달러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급 모터홈 시장에서는 다소 합리적인 가격대로 평가받으며 특히 허머라는 브랜드 가치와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첨단 편의 사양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형 허머 모터홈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강력한 외관, 고급스러운 실내, 뛰어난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이 차량은 캠핑과 여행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Ali Car Reviews에서는 최신 모델과 다양한 차량 리뷰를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